광복회, 시민들의 격렬한 저항이 있었고 일부 사람들이 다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럼에도 김형석과 일당들은 반성은커녕 더 뻔뻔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김형석은 본인이 피해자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김형석은 본인이 국민의 분노를 유발했다는 사실은 왜 깨닫지 못합니까? 뉴라이트 역사관, 부실한 기관 운영, 이젠 국회 난동 유발까지 항상 문제만 일으키는 분노 유발자 김형석을 더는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이에 오늘 더불어민주당 정무위원은 국회 소요를 일으킨 김형석을 규탄하고 김형석의 즉각적인 퇴진을 거듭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참석해 주신 의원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박범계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종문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용만 의원님 오셨습니다. 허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승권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독립운동가 후손님들 자리하셨습니다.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난동사태를 유발한 김형석을 강력 규탄한다. 백범 모독에 정치공작까지 김형석은 즉각 퇴진하라. 상습적으로 국민적 분노를 유발하던 김형석이 오늘은 민의의 전당인 국회에서 난동을 유발하는 초유의 사태까지 일으켰다. 오늘 오전 독립기념관장으로 있는 김형석은 국회 기자회견장에 나타나 자신의 입장을 표명하겠다며 기자회견을 감행했다. 이 과정에서 회견에 반발하는 민주당과 광복회 및 시민들과 충돌을 유발했다. 오늘 회견은 결론적으로 목적도 절차도 내용도 모두 엉터리였다. 국회를 농락하고 국민을 모욕한 폭동일 뿐이었다. 첫째, 김형석이 기자회견을 하는 목적부터 불순했다. 김형석은 오늘 기자회견을 자신의 대국민 호소문과 독립기념관 정상화를 위한 시민연대라고 하는 괴상한 조직의 주장을 발표하는 자리로 구성했다. 국회 기자회견장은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공익적 가치의 실현을 위한 소통의 장으로 쓰여야 마땅하다. 김형석은 이곳 기자회견장을 들어주